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이찬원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의 예약 판매가 드디어 시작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덤 찬스의 반응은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22일 오후 6시 예약 오픈과 동시에 각종 온라인 판매처에 서버가 몰릴 정도로 예판 열기가 대단했는데요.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앨범 판매가 아닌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정규 2집은 QR 플랫폼 버전과 앨범북 버전 두 가지 형태로 발매됩니다. 그중 먼저 공개된 QR 플랫폼 버전은 Twinkle Glow Shine이라는 세 가지 테마로 준비되었습니다. Twinkle은 초록빛 반짝임을, Glow는 설레는 핑크빛을, Shine은 은은하고 차분한 매력을 담아냈는데요. 팬들은 각각 다 살 수밖에 없다며 벌써부터 모든 버전을 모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앨범 구성 또한 그야말로 역대급입니다. 케이스와 QR카드는 기본이고 포토카드 4종 중 2종, 랜덤 postcard 1종, 미니 포스터 2종 중 1종, 원형 도무송 스티커 2종, 크레딧 카드까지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CD 대신 QR카드를 도입했다는 점에서 변화하는 음악 소비 환경에 맞춘 혁신적인 시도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팬들이 쉽게 앨범을 소장하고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규 2집 찬란은 그 이름처럼 이찬원의 찬란한 전성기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프로듀서 조영수가 총괄 프로듀싱을 맡았고 김이나, 로이킴, 로코베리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그만큼 음악적 완성도는 이미 보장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팬들은 찬란은 올해 최고의 앨범이 될 것이다. 이찬원의 성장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무대라는 기대 섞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정규 1집 원으로 뛰어난 성과를 올렸고 미니 앨범 브라이트 찬으로 음악방송 2관왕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그가 2년 만에 선보이는 정규 앨범인 만큼 팬들의 기대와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팬덤 찬스의 반응도 인상적입니다. 예판 시작과 동시에 바로 달려갔다. 앨범이 배송되기만 기다려진다. 앨범명처럼 찬원의 찬란한 순간이 담길 것 같아. 벌써 눈물이 난다. 이찬원은 항상 팬들에게 최선을 다한다. 이번 정규 앨범은 팬덤과 함께 걸어온 인연의 기록이다라는 등 다양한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팬들의 반응만 봐도 이찬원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앨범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쌓아온 시간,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까지 담아낸다는 점에서 더욱 값집니다. 앞으로 이찬원은 정규 2집 발매 이후 다양한 음악 방송과 예능 활동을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찬원이 보여줄 음악적 깊이와 성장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앨범이 발매되는 10월 20일은 팬덤 찬스와 이찬원 모두에게 새로운 출발점이 될 날입니다. 예약 구매자들은 21일부터 앨범을 받아볼 수 있으며 소장하는 그 순간부터 이찬원이 걸어온 찬란한 여정을 손끝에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앨범 찬란은 음악적 완성도와 구성, 그리고 팬덤의 열정까지 3박자가 고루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단순한 음악 앨범이 아닌 하나의 시대 기록으로 남을 이찬원의 찬란한 도전. 우리 모두 함께 그 빛나는 순간을 지켜보고 응원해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팬들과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는 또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찬스 여러분, 이번 앨범은 반드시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